위에서부터 하나씩 클리어해 나가야겠지. 아니면 귀찮아지겠지. 왜 이렇게 복잡냐? 어, 잠깐만. 여기 문 따고 올라가서 여기 마우스, 여기 마무리 짓고 오른쪽으로 내려와서 오른쪽 완료. 사다리 내려가서 양쪽 문 열고 저장하고. 어, 그렇구나. 일단 여기에다가 아이템을 좀 버리고 버려두고,
I'll check it out.
Okay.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단 버립시다. 버려두고요.
Come on.
Okay.
갑시다. 어휴, 그 머리 꾸물꾸물 꾸물 꾸물 꾸물. 여기 완전 마무리 지어놔야지. 이쪽, 아니 놀래라 씨. 좀비인 줄 알았네. 아래? 싸다 계단? 어, 그쪽으로 이동하는 계단이야. 어, 지름길이야? 어, 그래. 한참을 빙빙빙 돌아가는 것보다 한 방에? 어, 그래. 좋아. 에이씨. 에이씨. 아, 뻘짓 됐다. 이럴 수가. 뻘짓 됐어. 가자. 레베카, 레베카. 아이템 주워. 잉크 주워란 말이야. 허브도 줍고. 좋아. Save point 갑시다요. 이쪽으로. 아, 계단이었지. 저기 배터리를 꼽아야 돼. 여기 있어.
여기서 병 갖다 버려. 으이씨, 깜짝이야, 깜짝이야. 나이스 샷 끝. 아, 또 있어요. 나이스 샷 끝. 또 나오시려고? 흥. 아, 또 있어. 나 참. 샷건 이렇게 많이 쓰면 안 되는데. 아, 곤란해요. 레베카로 바꿀까? 샷건 너무 많이 쓴다. 딱총을 써야지. 좋아, 들어가자고. 뭔 소리야 이거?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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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아, 좀비야? 내가 총을 쏜다. 나이스 샷. 총 하나 많아요. 어이쿠, 어이슈, 어이쿠. 딱총 써야지. 딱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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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딱총. 미치겠구만. 어이쿠야, 무섭네요. 나 딱총 많아요? 엄청나게 많다고요. <laughs> 별로야, 총알 좀 줄까? 아니, 다 주면 안 되지. 그만큼만 써, 알았지? 좀비가 이렇게 많을 줄이야. 이 안에 뭐 없냐? 으이씨! 으아, 대가리. 아, 딱총이다. 아, 좀비가 있었을 줄이야. 자식 숨어있기는. 어우, 찌아벌레. 다 처리했지? 올라가야지.
헛! 또 있다, 또 있어. 쏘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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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고이. Nice shot. Good. 또 있네, 또 있네. 없네. 허브 있네. 이게 뭐 하는 곳이야? 어, 빙 돌아가면 돼. 어, 서류다. 문서. 예. 하하하. 일라겠지? 일라 쏴버려줄게. 뭐야 이거? 이게 다야? 다른 거 없어? 아니, 이게 다야? 아 진짜? 뭐지? 안쪽에 문이 있네. 이거 누르는 거 아닐까? 아니지? 중간에 갑시다. 괜히 올라갔네. 흠흠. 저장하러 가야죠. 또 나오는 건가요? 안 나오지요? 으, 놀래라! 깜짝이야, 씨. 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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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아. 빨리 쏴버려. 떼백화 죽는데. 어휴, 헌터가 나올 줄이야. 아, 놀래라. 아, 쟤가 왜 나와. 아, 쓸데없이 총알 낭비했네. 아, 이거 헌터 나오니까 무섭단 말이야. Reloading. 가자고. 여기는 저장하는 곳.
어? 신발? 시체? 좀비? 좋아. 아, 나가는 길도 있다. 딱총 줍고. 아, 이거 유탄 발사기 가지러 가야겠네. 어, 구급 스프레이도 있다. 좋은 거 많네. 그 다음 일단 겹쳐야지. 아, 유탄 발사기 가지러 가야 돼. 저장해야 돼. 좋았어. 좋아. 일단 돌아가서 다른 건 몰라도 가장 필요한 게 유탄 발사기지. 그거 가져와야겠다. 아이템 위치를 좀 찍어두고. 됐고. 이 좀비 일 나는 거 아니야? 여기에다가 잉크를 좀 버리고, 너무 많으니까 화염병을 일단 가지고 있자. 다 내놔, 내 거야. 됐지? 아이템 가지러 한번 돌아갑시다. 유탄 발사기하고 그거 구급 스프레이만 챙겨오면 돼. 딴 거 다 필요 없어. 금방 갔다 올 수 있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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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샷건은 최대한 아껴야 돼. 없지? 유탄 발사기를 가지러 갑시다. 없을 거야. 깨끗하네. 깨끗한 세상이야.
올라간다. 아, 매그넘 또 가져가야지. 아이, 중요한 걸. 큰일 날 뻔했네. 일단 들고요. 빌리는 매그넘 챙기고요. 무급 스프레이 갖다 버려. 필요 없어. 됐어. 이모 끝. 다른 거 필요 없, 없지? 폴리탱크. 아, 필요 없어. 필요 없어. 잉크 필요 없어. 가자. 오이. 아,
This way.
Yeah.
빨리 들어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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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이템 짱 박아두고 진도 나가야지. 쭉쭉. 아이, 빨리 와 빨리 와. 돌려. 이쪽 이쪽. 빨리 와 이쪽. 없지? 부탁 가자고. 좋아. 유탄을 버리지 말고 화염병을 갖다 버리고, 유탄을 화염 소이탄을 줍고 줍고 리로드 시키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이는 자리에 일단은 버리고, 빌리 이쪽으로 와. 너는 잘 보이는데 버려야 돼. 여기에 버리자 그냥. 아니지, 잘못하면 문 안 열리지. 버리고 버리고. 좋아, 딱 됐네. 저장은 한 판 하고 갑시다. 먼 길로 왔어요. 나 더 이상 안 올라갈 거야.